자, 다시 갑시다. 자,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이 제가 여러분들에게 배포한 이 강의록에 따르면 3강까지의 내용이고, 이제 4강의 본격적인 내용은 이제 스피노자의 데카르트 비판이에요. 오류의 문제를 주로 다룰 텐데, 이 오류의 문제는 이 인간의, 물론 인간의 인식 활동과 관계된 문제죠. 그 오류에 대한 오류의 원인, 그리고 오류의 개념이 무엇인가라는 그 문제에 대한 해답을 찾는 과정에서 스피노자 데카르트가 완전히 갈라섭니다. 완전히 갈라서요. 그리고 이 사람들의 철학 체계 전체 틀이 바뀌게 됩니다. 아주 중요한 문제예요, 사실은. 재미가 좀 없을 수는 있어요. 예? 재미는 없으나 좀 딱딱하고 추상적이고 어려울 수는 있으나 그야말로 이 사람들이 갈라지는 아주 정말 본질적인 점이라는 것, 그건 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오류의 문제는 무엇과 무엇의 문제냐? 지성과 의지의 관계에 관한 문제예요. 제가 이 문제를 기본적인 점만 먼저 간략하게 좀 깔고 가자면, 데카르트는 오류를 무엇이라고 보느냐? 데카르트는 오류를 무엇이라고 보느냐면은, 지성이 지각한 대상을, 지성이 무엇인가 지각을 하죠. 예? 지각할 거 아니에요. 어떤 대상을 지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 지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성이 지각하는 것 자체는 오류가 아니에요. 데카르트에 따르면. 근데 그 지성이 지각한 것이 어떠한 것이다라고 판단을 내릴 때 오류가 생길 수도 있고 생기지 않을 수도 있는 거예요. 달리 말하면은 이 지성이 지각한 어떠한 명증성 혹은 자명성을 지성이 지각한 내용에 대해서 의지가 판단을 내리는데 이때 의지가 지성이 지각한 대상의 어떠한 자명성, 명증성을 의지가 넘어서게 되면은 오류가 생기는 것이고, 넘어서지 않게 되면 이 지성이 지각한 것 그대로 그것이다라고 의지가 판단하게 되면 참되게 판단을 하게 되는 거죠. 달리 말하면 데카르트에 있어서 지성과 의지는 서로 구분되는 어떤 능력들이에요. 반면 스피노자는 지성과 의지는 동일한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데카르트는 우리가 차츰차츰 더 살펴보겠지만 데카르트에 따르면 이 지성이 지각한 것을 의지에 의해서 판단이 내려지고 의지가 참으로 볼 수도 있고 거짓으로도 판단을 내릴 수 있기 때문에 인간의 자유는 의지에게 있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차츰 점점 더 살펴보도록 합시다. 제가 여기 1 오류의 문제 보시게 되면 좀 집중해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스피노자는 인간의 인식 행위에서 의지와 지성을 동일한 것으로 본다. 그리고 이러한 동일성을 입증하기 위해 데카르트의 오류 이론을 공격한다. 데카르트에 따르면 오류는 의지가 지성이 포함하는 자명성을 넘어서고 이로부터 지각에 속하지 않는 것을 지각에 첨가할 때 생겨난다. 좀 이해가 되십니까? 좀 어렵죠? <laughs> 어떻게 설명할까? 데카르트 했던 예를 한번 예를 들어 물이 끓죠. 물이 끓는다고 해보세요. 응? 물이 끓어요, 지금. 물이 끓으면은, 물이 끓었는데 내가 끓는 물을 손으로 만졌다고 해봅시다. 뜨겁죠? 뜨거움이 어디 있는 거예요? 물 속에 있어요? 아니면 내 느낌이에요? 물 속에 있어요? 아니면 내 느낌이에요? 내 느낌이, 일단 명확히 보자면은 물을 아무리 분석해봐도 뜨거움이 있지는 않죠. 물에는 지금 뭐만 있어요? 물이 끓을 때는 이 분자들의 운동만 있잖아요. 응?
뜨거움은 나의 느낌이라고요. 그런데 그 뜨거움이 저기 있는지 없는지 모르죠. 우리가 지금 사실은 모르죠. 근데 내가 내 뜨거움이라는 느낌은 내 안에 있는 것은 확실한 사실이죠. 그러면은 지금 저 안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모르지만, 물 안에 뜨거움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만 뜨거움이라는 것은 내 안에서 그냥 느끼는 느낌이다 라고 내가 판단을 내리면 오류가 아니에요. 그런데 그 뜨거움이 물에도 있다라고 불확실한 거 아니에요. 저거 지금 이 물의 뜨거움 자체가 있는지 없는지 내가 모르죠. 그런데 저 물이 끓는 물 안에 뜨거움이라는 것이, 뜨거움이라는 속성이 물 안에 있다고 내가 의지를 통해서 판단을 내리게 되면 나는 지성이 지각한 것을 지금 그 범위를 넘어서게 되는 거죠. 네? 오류를 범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여기서 여러분들 의지라는 것을 무슨 의욕한다, 욕망한다 이런 뜻으로 보시면 안 돼요. 응? 의지라는 것은 라틴어 voluntas라는 그 의지라는 것은 여기서 어떤 상당히 판단 능력을 말해요. 판단 능력. 네? 이것이다 혹은 저것이다 라고 판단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오케이? 그런데 데카르트의 이러한 이론이, 이러한 오류 이론이 스피노자에 따르면 데카르트 체계의 핵심적인 결함 중에 하나라고 봤어요. 스피노자는 일찌감치부터 데카르트 철학의 핵심적인 결함이 있다면 그것은 오류의 문제다. 그리고 오류의 문제와 연관된 뭐 신의 문제, 그 신의 문제는 우리가 이미 이야기를 했었죠. 응? 이제 왜 오류의 문제가 신하고도 연결이 되는지 그 문제 우리가 다음 시간에 살펴보게 될 겁니다. 그런데 스피노자에 따르면은 지금 이 데카르트가 잘못을 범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 부분을 스피노자가 조목조목 비판을 하는데 지금 오늘 그 내용을 제가 살펴보고자 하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데카르트에 따르면, 여러분들 잘 알아두세요. 데카르트에 따르면은 인간은 자유로워요. 근원적으로 자유로워요. 스피노자에 따르면 인간은 자유가 없어요. 그런데 이 데카르트에 따르면은 설령 가장 명백한 그 지각 대상이 주어져도 뭐 2 더하기 2는 4다, 뭐 2 더하기 3은 5다 라는 게 주어져도 나는 그 진리가 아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네. 좀 이해가 되십니까? 인간의 어떤 근원적인 선택 능력이 있단 말이에요. 응? 인간의 근원적인 선택 능력을 우리가 자유의지라고 하거든요. 응? 오케이. 주저할 수 있는 능력. 여러분들 어디 카페 어디 들어가서 음료수를 시킬 때, 혹은 여러분들 저 커피를 뽑아 먹을 때 진한 걸 뽑을까 연한 걸 뽑을까 잠깐 동안 주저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기계처럼 그냥 가서 진하게 그냥 바로, 바로 눌러서 먹어요? 아니면은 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오렌지 주스를 시킬까 아니면 뭘 시킬까 항상 항상 주저하는 게 조금씩 있단 말이에요. 응? 그 순간 데카르트에게 자유예요. 그게 뭐 최소한의 자유이긴 하지만. 오케이? 그래서 데카르트에 따르면 인간에게는 어떤 무엇을 선택하는 절대적인 능력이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스피노자는 그 에티카 2부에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인간 정신에는 2절 보세요. 에티카 2부 정리 48에서 스피노자는 정신에는 절대적인 혹은 자유로운 의지가 전혀 없다는 명제를 확립한다. 오케이. 그리고 이 명제에 대한 증명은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스피노자의 존재론 체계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스피노자에 따르면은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 이 세계는 어떻게 움직여요? 이 세계의 모든 것은 뭐 사유든 연장이든 그러니까 정신세계든 물질세계든 신의 본성의 절대적 필연성에 의해서 움직이죠. 응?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신의 작용 법칙에 의해서 필연적인 인과율에 따라서 다 작동한단 말이에요. 따라서 내가 지금 커피를 먹고 싶다면 어떻게 했어요? 커피를 먹고 싶다면 이 커피를 내가 먹고 싶을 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원인에 의해서 내가 이걸 먹는 거라고요. 응? 그리고 그 원인이 내가 왜 들었어요? 커피를 먹고 싶은 생각이 왜 들었을까? 그 생각이 들게끔 한 어떠한 원인이 또 있단 말이에요. 또 원인이 있고 그래서 무한히 진행이 되는 거라고요. 응? 그렇다면은 인간의 정신에는 어떠한 원인이 없는 행위, 원인에 의해서 규정되지 않은 행위, 원인에 의해서 결정되지 않은 절대적인 행위, 혹은 자유로운 행위, 그러한 절대적인 의지 혹은 자유로운 의지가 있을 수가 없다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스피노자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다음과 같이 증명을 해요. 저 2절 한번 봅시다. 정신은 이것 또는 저것을 의지하도록 어떤 원인에 의해 결정되지 않으면 안 되며, 이 원인 역시 다른 원인에 의하여 결정되고, 이 후자도, 여기 후자는 또 이 다른 원인이죠. 그러니까 제3의 원인도 다시 다른 원인에 의하여 결정되고, 이렇게 무한히 진행된다. 오케이? 어떤 지금 내 의지, 내가 무엇인가 욕구하는 행위, 의지 행위가 있다면, 의지하는 게 있다면은 지금 다른 것에 의해서 결정되고, 또 이건 또 이것에 결정되고, 또 결정되고, 또 결정돼서 지금 무한히 진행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사실은 스피노자가 서양 철학에서 근원적으로 인정해 오던 아주 핵심적인 개념 자체를 지금 비판하고 있어요. 이 능력이라는 개념, 능력. 이 능력이라는 개념. 능력이 뭐예요, 능력이? 능력은 스피노자 보기에 아무 내용도 없는 추상적이고 일반적인 개념이에요. 지금 이 의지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의지의 능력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뭐라고 주장을 하냐면요. 예를 들어서 A라는 대상을 의지한다고 합시다. 커피를 의지한다고 합시다. 그 다음에 뭐 설탕, 또 뭐 있나? 뭐 우유, 기타 등등. 그런데 이 커피를 의지하는 행위에는 지금 무엇을 의지하는 동일한 행위가 들어있다고 보고, 그리고 설탕을 의지하는 또 동일한 행위가 있다고 보고, 또 우유가 있다는 동일한 행위가 있다고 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공통점을 뽑아내서 이것을 의지하는 능력이라고 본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여기 지금 여기가 몇 명이 있죠? 사람들이. 이게 전통적으로 희랍에서 인정하는 논리이기도 한데, 이 사람들이 있잖아요. 사람들이. 근데 사람이 뭐 여기 예를 들어 사람 5명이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5명이 각각의 다 다른 사람들, 그 사람, 이 사람, 저 사람, 세 번째 사람, 네 번째 사람, 다섯 번째 사람들이 있을 뿐이죠. 그런데 우리는 이 5사람이 모두 사람 이렇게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응?
사람이라는 어떤 공통성이 있다라고 보고 사람 자체가 있다고 본단 말이에요. 이게 플라톤에까지 이제 거슬러 올라가면 이 사람의 뭐가 되겠어요? 이데아가 되는 거죠, 이데아가. 그러한 이데아 혹은 형상, 이러한 것들이 고대 목적론에 따르면 자연 세계에도 있다고 본 것이고. 근데 데카르트는 그러한 것들은 다 없애버렸죠. 이 자연세계에서는 뭐 형상, 이데아 뭐 이런 것들은. 근데 스피노자가 보기엔 데카르트의 의지 개념의 의지를 어떤 보편적인 능력, 일반적인 능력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뭔가 문제가 있다는 거죠. 스피노자는 자연세계뿐만이 아니라 인간, 이 윤리적인 관점에서도, 인간학적인 관점에서도 그 어떠한 종류의 모델이나 일반적인 능력, 추상적인 능력이 없어요. 내 개별적인 행위들만 있을 뿐이에요. 개별적인 행위들. 내가 커피를 내가 의지하는 행위와 저 과자를 의지하는 행위는 달라요. 스피노자 보기에. 그런데 데카르트는 지금 커피를 의지하는 행위나 과자를 의지하는 행위나 지금 의지가 밑에 깔려 있다. 그래서 이 의지는 인간에게 근원적으로 가지고 있는 어떤 능력이다라고 본단 말이에요. 아시겠습니까? 근데 스피노자에 따르면은 이것은 지금 무엇을 의지할 때도 여기 있는 하나의 요소고, 여기도 설탕을 의지할 때도 있는 요소고, 우유를 의지할 때도 있는 요소이기 때문에 요것들을 추출해내서 하나로 보기 때문에 능력이 있다고 지금 뭐 데카르트는 보는 것인데, 사실은 능력이라는 것은, 이러한 능력이라는 것은 아무런 내용이 없는 틀에 불과한 거죠. 껍데기에 불과한 거란 말이에요. 좀 이해가 되십니까? 좀 어렵죠? 어렵기는? 네. 네. 차츰 차츰 더 드러날 거예요. 더. 네. 달리 말하면, 스피노자에 따르면 의지라는 능력의 개념은 추상작용을 통해 획득된 일반 개념이며, 사실은 이 정신의 개별적인 의지 행위들만을 포함한다.
이제 나중에 제가 이야기하겠지만, 그렇다면 스피노자에 따르면 인간의 뭐라 할까, 인간을 인간이게끔 하는 어떠한 뭐 영혼 이런 것도 없어요. 그냥 내 개별적인 정신 행위들만 있을 뿐이에요. 나라는 정체성, 스피노자한테 별 의미가 없습니다. 내가 나라는 건 없어요. 어떻게 보면. 내가 갈 때면 나는 간다. 가는 나가 있는 거죠. 먹는다. 먹는 나가 있는 거지. 나라는 어떠한 게 따로 떨어져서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해되십니까? 내가 만일 정말 동물적인 상태로 가잖아요. 동물이 동물인 거예요. 내가 정말 저 개들이랑 어울려서 에? 같이 돌아다닌다. 막 짖고 뭐 같이 뒹굴고 뭐 이런다. 이러면은 개랑 뭐 그렇게 차이가 날 게 없다고요. 개같이 살면 개예요, 나도 그러니까. 나라는 인간이라는 어떤 틀이 있어서 에? 나를 이렇게 옥죄고 이러는 게 없단 말이에요, 스피노자한테. 근데 전통적으로 서구 철학에서는 인간에게는 자유의지라는 게 있다. 선택하는 능력이 있다. 옳고 그름을 선택하는 능력이 있고, 그래서 잘못 선택하면 저 죄가 되고, 그래서 벌을 받고 보상을 받고 이랬단 말이에요. 물론 데카르트가 지금 보상 이런 논의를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지만, 예? 그래서 스피노자한테는 보상의 논리도 없고 뭐 다 없어요. 그냥 인간이 어떤 뭐 잘못 생각을 하거나 이러면 판단을 뭐 인간이 잘못 생각을 하거나 이러면은 절대 도덕적으로 비난할 필요가 없다고 이야기를 해요. 대신 그 사람을 분석을 하죠. 예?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을 것이다 라고 그 사람의 이 내면을 분석하는 논리가 있죠. 그래서 이제 정신분석학 쪽이랑 만나게 되는 거예요. 어떤 도덕적인 잣대, 너는 자유로운 존재이기 때문에 책임감이 있고, 그래서 이 도덕적인 존재다. 이러한 논리가 없는 거죠. 자, 그러나 이제 여기서 문제는 이제 스피노자의 말대로라면 인간의 정신에는 뭐만 있어요? 개별적인 어떤 의지라는 일반적인 단일한 능력이 있는 게 아니라, 응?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이거 참 이야기가, 그러니까 인간이 어떤 의지가 있어서 지금 이렇게도 행동하고 저렇게도 행동하고 이렇게도 행동하고 이런다는 게 아니에요. 지금 스피노자한테는 그런 게 아니라 지금 의지 1, 의지 2, 의지 3 이런 개별적인 의지 행위들만 있다는 뜻이에요. 아시겠습니까? 그런데 그러면은 이러한 의지 행위들, 개별적인 의지 행위들과 이 내 어떤 지성적인 이 지각 행위들, 즉 관념들과의 관계는 무엇이냐? 내가 커피를 의지하는 것과 내가 커피를 지각하는 이 행위와의 관계는 무엇이냐? 즉, 이 의지가, 이 개별적인 의지들이 어떠한 어떠한 특정한 관념에 첨가가 되는 것이냐? 아니면 두 개가 동일한 것이냐? 라는 질문에 스피노자는 어떻게 대답을 하겠어요? 동일하다고 봐요. 동일하다고 봅니다. 아까 생각해 보세요. 아까 그 물이 끓을 때 <laughs> 물이 끓는 것을 내가 지각을 했죠. 네? 물이 끓는 것을 지각을 했는데 내가 뜨거움을 느꼈단 말이에요. 그런데 데카르트에 따르면 이 뜨거움이 저기 안에 있다고 의지를 통해서 판단을 내렸죠. 그러니까 뜨거움이 있다고 이 물을 끓는 것의 지각에 첨가를 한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오류가 그렇기 때문에 오류가 생긴다라고 보는 게 데카르트의 관점인데, 지각에 의지가 무엇을 첨가한다. 지각에 없는 내용을 지금 의지가 첨가할 때 오류가 벌어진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스피노자는 지금 그런 게 아니라 그게 환상이고 의지와 사실 이 지각은, 이 관념은 동일한 것이다 라고 보는 거예요. 달리 말하면 스피노자에 따르면 각각의 관념은 자기 고유의, 각 관념 고유의 긍정과 부정을 스스로 포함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아주 아주 이 그 관념의 자동 긍정에 관한 그 테제인데, 스피노자의 철학에, 여러분 스피노자 철학을 정말 깊이 깊이 들어가서 결국 뭐냐 스피노자 철학 한마디로 이야기해라 이러면은 진리의 자동 긍정이에요. 어떤 진리를 내가 인정하기 때문에 그 진리가 진리인 것이 아니라 그것이 진리이기 때문에 내 안에서 자동적으로 긍정되는 거예요. 그래서 스피노자가 유명한 말이 있죠. 진리는 진리와 거짓의 기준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진리는 진리 자체의 기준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빛이 빛과 어둠의 기준인 것처럼. 빛이 있어야지만 어둠이 뭔지도 알게 되죠, 우리가. 스피노자가 다음에 예를 듭니다. 스피노자가 좀 삼각형의 강박관념이 있는 사람이에요. 좀. 항상 삼각형 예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 삼각형의 예를 드는데 한번 생각해 봅시다. 삼각형을 생각하면서, 그러니까 달리 말하면 지금 각각의 관념이 자기 긍정 혹은 부정을 포함한다는 이야기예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삼각형을 생각하면서 삼각형이란 관념을 내가 삼각형을 생각한다는 게 내가 삼각형의 관념을 가진다는 뜻이죠? 삼각형의 관념을 가지면서 각들의 합이 두 직각과 같은 도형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으며, 또 반대로 각들의 합이 두 직각과 같은 도형을 생각하면서 삼각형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 삼각형의 이 특성은 삼각형의 본질 자체에서 나오며 삼각형의 긍정과 합치하는 것이다. 좀 이해가 되십니까? 따라서 삼각형을 의지한다는 건 뭐겠어요? 삼각형을 의지한다는 것은 삼각형을 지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스피노자는 이 개별적인 의지 행위들이라는 것은, 개별적인 이 의지 행위들이라는 것은 이 개별적인 관념들을 갖는 것과 다르지 않기 때문에, 자, 한번 봅시다. 스피노자 증명 과정이 의지라는 것은 별도로 있는 것이 아니라 의지 이퀄 개별적 의지 행위들이에요. 그리고 지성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지성도 따로 뭐가 본질적으로 있는 게 아니라, 독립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개별적인 관념들이에요.
그런데 이 각각의 개별적인 의지라는 것은 항상 어떠한 개별적인 관념들과 동일한 것이기 때문에 결국 의지와 지성은 동일하다는 거죠. 달리 말하면 자유의지는 없다는 거예요.